미친!
방시혁이야?
방시혁이야.
다 했어.
아, 쟤 진심 일 등이다.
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싶어. 도대체 머리로 물구나무를 서서 잔 건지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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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쪽에서
Hi. <laughs> 저 친구임?
친구는 아니지. 누나지. 존나 누나지.
존나 누나라니.
근데 존나 누나긴 해.
어,
공팔이잖아. 어, 존나 누나지. 우리, 우리 중일 뭐 이때 태어났네.
첫 만남 빨리 해줘. 나 첫 만남 추고 싶어.
아, 추고 싶어서 빨리 해달라는 거야?
바로 하겠다. 따르당당당. 어.
아니, 언니 머리카락 난리. 안 왔는데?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
너 너무 쿵쾅대지 마. 너 너무 쿵쾅대지 마. 일요일엔 조용히 해야 돼, 우리. 맞아.
이런 아들을 낳을 거 아니면은 안 낳는 게 낫다고 봐. 이런 이런 아들 낳는 보장 있으면 난 낳아. 없으니까 안 낳지.
언니 아들이면 끼는 있겠다. 어.
어, 얼마나 골 얼마나 골 때릴까?
벌써, 벌써 싫지?
어.
<laughs> 그래 보였어.
존나 골 때려.
나도
싶어 꿈에서라도.
아, 근데 코가
어떻게 다 알아 이거? 아, 동방신기는 알지. 구십, 구십오 년생의 피가 동방신기였다고.
그러니까 이걸 왜 몰라? 어.
뿌리대 뿌리베리 식대 뿌리대 뿌리베리. 제이와이피 아니었으면 애들이 그렇게 하는 거 벗겠냐? 그래서 박진영에 대한 감사함을 춤으로 하고 있어. 팔 년도 노래야.
털기 털기 털기. 야, 우리도 하자. 누가 여자 할 건데? 아니 아니 우리 고릴라랑 백호였어.
내가 할게.
<laughs> 고릴라 백호 따라한 거였어.
동물원이야?
어, 아니 우리 고릴라야. 백호에 내가 고릴라 할게.
늘
미친!
방시혁이야?
방시혁이야.
저기 저기가 어디라고 나와?
아, 나 진짜 토할 것 같아. 둘이 뭐해?
있는데 이러면 안 너 졌어.
노아랑 하민이 생각나는데?
어.
정말 돌아가. 난 너가 싫어. 뻥이고 난 플리가 좋아. 아.
방시혁 피아노 뭐 치고 있는 것 같아.
위에서 쟁반 땡 내려서 땅! 이러고. 네게 기대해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. 나 진짜 저 방시혁 아저씨 때문에 너무 예뻤어. 예뻤어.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. 빠빠라빠빠 헤이 거기 저기 난 여기 난 여기. 도플리 두 명만 이러고 있어. 안 먹어. 도너가 미쳐버리겠어.
어, 너무 잘 어울려, 제가.
아! 목소리가 나 진짜.
이번에 할인이 사실 개 많다고.
어때요?
아, 미친. 이건 뭐야?
도너밖에 안 보여. 미쳐버리겠네. 플레이브 콘서트를 매일 해줘서 좋겠는데 그럼 나는 매일 이렇게 이렇게 맨날 매일 앓고.
그러니까 심장 무리 가서 안 돼.
어, 그러니까 매일 앓고 매일 힘들고 뭐 힘겹게 살아야 되잖아.
I got stuck in runway. 돌아가는 문제 속.
어?
아, 오, 웬열?
와, 야.
어, 도노 미쳤다.
야, 쟤 뭐 저렇게 떡, 오늘 떡 대체 뭐야, 도너?
이 분만 더 보게.
이 사진은 이 분, 이 분 더 보재.
이거 그럼 저녁이야 점심이야 뭐야?
이거 무섭다, 여기 놓으니까.
이거 점점.
어제랑 똑같네 우리.
나도야. 나 김치를 엄청 오랜만에 사.
맞아, 언니 김치가 없다 했었잖아, 저희 집에.
올해 처음 사.
어? 어?
김치를 처음 사.
디톡스 했어? 김치 디톡스?
올해, 올해.
왜?
김치 디톡스?
어쩌, 어쩌다가?
뭐 어쩌다.
원래 김치를 안 먹어?
잘, 아니, 그런가 봐. 잘 안 먹나 봐.
갑자기 다시 좋아졌어.
진짜 좋아졌어, 갑자기. 양 같은데? 자기 거 본 제외한 나머지 셋이 해주기로 하자.
어, 세 명이 해주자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다 했어.
아, 쟤 진심 일 등이다.
아니?
자존심 상하는데 좀 일 등이야.
어, 제 그림은요.
여기 우린가 봐.
아니 이거 뭐야?
왕.
아, 왕자야? 이 빨간 건 뭐야?
플레이브 상징 은호.
지옥에서 왔나요?
늑대야 혹시?
어.
그지?
이게 사슴이야?
피가 왕, 왕자가 있잖아.
이게 사슴이야?
어, 피트도 사.
개웃기다. <laughs> 도대체 얘는 그럼 얼마나 큰가요? 항아리인가요?
아, 맏형이잖아. 형은 커야지.
막 뭔 상관이야?
우리 이만한데?
백팔십 몇이잖아.
우리 공중에 떠 있는 건가요?
아, 멀리 있는 건 저 멀리 원근법. 저 멀리.
아니 공중에 떠 있는 거냐고요?
혹시 죽은 거 아니야 우리?
야, 너 점수는 이미 결정 났어. 너 더 이상 설명 듣지 않겠습니다. 전.
오케이, 점수라고요.
하루 종일 연보를 외우던 티라미수 케이크입니다.
근데 왜?
어제부터 태클을 걸어보고 싶으면 걸어보시는데요. <laughs> 다들 표정이 지금 내, 어, 어, 나 귤이 이 점.
뜨거?
이 점? 이 점? 너무 자기중심적이야. 얘는 집에서 고양이를 몇 마리씩 끓이는 거야?
어, 그리나 봐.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뭐 미술을 하... 근데 진로를 하면 안 될 것 같긴 해.
여기 진로 상담 받는데요? 여기?
<laughs>
<laughs> 그럼 나 잘못 온 것 같아. 너네가 이렇게 웃기려고 생각할 줄 몰랐어.
아, 웃긴 게 아니야.
웃긴 거 아니야.
아니야.
나 진심으로 그랬어.
웃기다니.
또, 또 내가
다 발끈하는 거 졸라 웃겨 진짜.
버튼을 눌러버렸네.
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진심.
나는 디테일이 있다, 디테일이.
나 거의 그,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.
우리 팀의 방장답게 리더의 모습을 보여 책임감 있는 어른의 모습을 배우고 있습니다. 인생은 <laughs> 전혀 슬픈 말이 없다고. 아, 카메라가 너무 많아요.
눈물.
<laughs> 우리의 방장 하진 선생님이 없었더라, 없었더라면 선생님이 없었더라면 <laughs> 그 와중에 노래 불러.
개그 치고 싶지.
우리는 여기에 존재하지 않아, 않았, 않았어요. 진 언니, 어머, 어머니, 아버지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합니다.
자, 이 자리를 빌려서 네, 노아 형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. 네. 아.
왜 울었는지 말해도 돼?
응. 이유가 있어?
응.
이유가 말해줘.
너무 사람들이 따뜻해.
아니 언니 어떤 삶을 살았길래.
진짜 도대체 아니 아니 뭐 너 힘든 일이 있었어?
어, 되게 섬세한 사람들이 따뜻하게 서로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.
근데 우리 콘텐츠 엄청나다.
야. 어.
그니까.
아니 뭐 이렇게까지 울 줄 몰랐어 나.
그니까
<laughs> 가볍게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.
되게 싸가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 그냥 다 그냥.
맞아.
어, 그러니까 나 그 너무 신기하고.
안 끼워져.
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싶어.
어떡하냐 쟤 진짜.
울지 마, 울지 마.
다들 잘 자.
그래.
내 꿈꿔.
어? 어?
이게 네 버블이냐? 진짜. 그리고 심지어 내 꿈꿔래. 개킹받아. 야, 도은우도 그런 얘기 안 해. 꿈꾸지 말고 자라 그래. 네가 뭔데.
돈은 아무 꿈 꾸지 말라 그러지.
네가 뭔데 네 꿈을 꾸래.